그 누가 있어? 아저씨 있어? 아저씨 불러봐. 아저씨 없어? 없어, 없어? 아저씨 어디 갔어? 없어? 아저씨 어디 갔는데? 없어? 아저씨 어디 갔어? 없어, 없어? 아저씨 어디 갔는데? 어디 갔어? 없어, 없어? 아저씨 어디 있지? 아저씨 어디 있지? 없어? 춤춰봐, 그러면. 아기 상어 춤춰봐. 음. 엄마 상어. 왜 이렇게 에너지가 넘쳐?